사랑하는 영천중앙교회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 2021년 1월 10일 우리 원래 두 번째 예배지요. 우리 두 번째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을 놓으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을 놓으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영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나와만 함께 하신 게 아니라 우리 엄마와도 함께 하셨대요. 하나님이 우리 할아버지와도 함께 하셨대요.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볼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 말씀 나누기 전에 퀴즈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퀴즈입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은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다 알죠? 하나, 둘, 셋. 하나님! 맞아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손수 하나하나 하나님이 다 만드셨어요. 두 번째 퀴즈. 그러면 나를 만드신 분은 누구일까요? 하나, 둘, 셋. 하나님! 맞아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셔 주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우리 엄마 뱃속에 만드셨는데 그냥 아무렇게나 대충대충이 아니라 아주 아주 선한 뜻에 따라서 나를 엄마 뱃속에다 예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 하나님께 내가 하나님 좋아요. 저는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어요. 하나님, 하나님 생각이 최고예요. 하나님 뜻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 마음을 더 알고 싶어요. 배우고 싶어요. 하나님께 yes 하는 걸 두 글자로 무엇이라고 할까요? 순종이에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저와 우리 유치부 친구들, 선생님들 다 되길 바래요. 하나님께, 하나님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하나님 좋아요, 하나님 그렇게 할게요 하고 하나님께 yes 해야 되는데 싫어요. 하나님 내 인생이니까 하나님 참견하지 마세요. 하나님 이거 너무 지루해요. 이거 인내하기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께 no 하는 걸 세 글자로 무엇이라고 할까요? 하나, 둘, 셋. 불순종. 맞아요. 하나님께 아니요, 싫어요. 하나님 참견하지 마세요. 아, 교회만 계시지 왜 유치원까지 오셔가지고 저를 힘들게 하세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걸 다른 말로 죄라고 해요. 죄가 있으면 절대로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죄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럼 우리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혹시 죄인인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방법 혹시 아는 친구 있어요? 우리 전사님 기억으로 우리 하윤이가 제일 잘 대답했던 질문 같은데, 죄인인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일까요? 몇 가지라고요? 아, <laughs> 맞아요. 한 가지. 딱 한 가지. 하나님이 이 길 외에 다른 길을 준 적이 없어. 너희가 천국 오는 방법을 내가 다른 방법을 준 적이 없어. 라고 하시는 이 딱 한 가지 방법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믿어요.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사건이 나하고 상관이 있어요. 나하고 관련된 일이에요. 그거 내 죄 때문이에요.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천국에 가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영천중앙교회 유치부 친구들, 지금 코로나19로 지금 가정에서 생활하는 거 참 많이 힘들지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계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 엄마 아빠와도 함께 하셨대요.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와도 함께 하셨어요. 오늘은 예배 후에 이런 얘기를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배우겠지만 오늘 예배 끝나고서는 우리 친구들하고 집에서는 엄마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찬송가도 한번 불러보고요. 아빠가 예전에 예전에 우리 친구들처럼 교회 다닐 때 이런 일이 있었어. 이런 얘기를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그림 보면서 우리 같이 계속 이야기 나눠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laughs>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집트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들게 일해야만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슬퍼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모세가 대답했죠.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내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고통받으며 슬퍼하는 것을 보았다. 이제 내가 그들을 구하여 아름답고 좋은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내가 너를 보낼 것이니 너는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모세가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를 보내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뭐라고 대답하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스스로 계신 분이 너를 보내셨다고 말하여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너를 보내셨다고 하라. 이것이 영원한 나의 이름이고 너희가 오랫동안 기억할 나의 이름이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조상들과도 함께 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아브라함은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아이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무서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시간이 흘러 아기 이삭이 어른이 되었어요. 이삭은 흉년 때문에 먹을 것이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삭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이삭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그리고 이삭에게 아들 야곱을 주셨어요.
시간이 흘러 아기 야곱이 어른이 되었어요. 야곱은 집을 떠나 혼자 먼 곳으로 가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야곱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할 것이다.
아브라함과 이삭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야곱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시간이 아주 많이 흘렀어요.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이삭의 아들 야곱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에요. 영원은 끝없이 이어지고 변하지 않는 것을 말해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세요. 무서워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지켜주고 돌보아 줄 것이다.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셔서 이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세요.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께서 지금도 변함없이 영천중앙교회 친구들을 지켜주심을 믿어요. 어린 사무엘 잠을 잤어요. 어린 사무엘 베개도 베고요. 이불도 덮었어요. 어린 사무엘 잠을 자다가 일어났어요. 어린 사무엘 이불도 개고요. 베개도 치웠어요. 어린 사무엘 말씀 봤어요. 나도 말씀 볼래요. 어린 사무엘 찬송했어요. 나도 찬송할래요. 어린 사무엘 기도했어요. 나도 기도할래요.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스스로 계신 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에요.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